인생에 찾아오는 세 번의 기회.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 달라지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고민하고 망설이던 기회를 잡은 누군가는 지금 만족하는 다른 삶을 누리며 미소짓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왜늘 놓치고 후회 할까요 자이와 이천의 트리플단지의 마지막 완성작 이천자이 더 레블 635세대만이 누릴 수 있는 특별함을 선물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안심하고 공부할 수 있는 안심학생권과 우수한 교육 환경을 누릴 수 있으며, 자이만의 차별화된 특화 설계와 감각적이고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은 당신의 생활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일상과 자연, 도시가 하나로 연결되는 특권. 이천자이 더 레브에서는 빛나는 가치와 자부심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의를 소유할 수 있는 기회. 자의에 산다는 것은 많은 것을 담고 있습니다. 삶의 품격이 높은 이천에서 또한번 성공을 이어갈 자의의 마지막 기회. 자의에 산다는 건 특별한 삶의 시작입니다. 모두가 꿈꾸던 삶이 현실이 되는 이천자의 더레벨 밝은 미소의 마지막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